내부의 표면적 했는데 주어 다음에서 딱 끊은 다음에 표면적과 관련된 정보고 그럼 육모하고는 뭔 상관이 있냐를 알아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문 속에서 표면적 찾고 육모 찾으면 되는 거야. 그죠? 지원님, 일 문단 가야 돼요? 이 문단 가야 돼요?
일.
당연히 일 문단 가야 되겠죠. 그쵸? 여기 보니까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표면적이라고 하는 단어 말이죠. 표면적 나와 있죠? 어, 표면적. 그쵸? 자, 근데 표면적이라고 하는 것은 육모가, 육모가 넓히는 대상이거든요. 육모가. 음. 그래서 표면적이라고 하는 것은 육모에 의해서 넓혀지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은 생각해봐. 육, 육모의 개수가 늘어나면 어떻게 되니? 육모의 개수가 늘어나면
넓어져.
육모의 개수가 늘어나면은 더 넓어지겠죠. 육모 개수가 늘어나는데 더 줄어들진 않을 거 아니야. 넓히는 기능이 하나하나에 있으니까 이 개수가 늘어나면 더 넓어지겠지. 이해되죠? 어, 그럼 비례 관계야, 반비례 관계야? 늘어나면 늘어나는 거니까 비례. 그쵸? 그래서 일 번 선지 반비례 X. 비례라고 고쳐야 되겠죠? 비례다, 비례. 고쳤니? 고쳐. 펜을 집으세요. 자, 이 번. 성체장 줄기세포의 위치는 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성체장 줄기세포에다 괄호 처리 딱 해봐. 위치가 소낭에서 육모로 바뀐다. 어? 성체장 줄기세포의 위치가 바뀌냐? 이제 이걸 찾아야 되는 건데 지문으로 가봐. 성체장 줄기세포는 필기한 것도 보시면 좋고, 성체장 줄기세포는 자, 육모에 있었어요? 아니면 소낭에 있었어요? 성체장 줄기세포.
소나.
그렇죠. 소낭에 성체장 줄기세포라고 했거든요. 원래부터 여기 있었던 거예요. 지문 속에 찾아가봐. 소낭의 성체장 줄기세포. 원래 여기 있던 거예요. 계속 여기 있고요. 옮겨가지 않아요. 어딜 가요, 얘가? 계속 여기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선지 가운데서 이 번 선지 바뀐다 X. <coughs> 바뀌지 않아요. 그 다음에 자, 요거 이렇게 딱 주어 다음에서 끄는 다음에 잘 봐야 돼요. 분비하여에다가 밑줄로 닦고, 이 성체장 줄기세포가 분비하냐를 찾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체장 줄기세포 분비 찾을 거예요. 자, 어딜 봐야 될까요, 지원님?
음.
마지막 문단 봐야 되겠죠. 마지막 문단 갈게요. 마지막 문단 가면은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음, 분비하는 건 무슨 세포라고 나왔니? 이렇게 판네스 세포가 분비한다. 보여 안 보여? 마지막 문단 여기 두 번째 줄 보이지? 그러니까 분비하는 거는 판네스 세포예요. 그죠? 그리고 분비하는 건 판네스고요. 판. 그러면 성체장 줄기세포의 성, 얘는 뭐하냐 했더니 수용체를 가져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음, 인식하면은 발현됨으로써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분비하는 건 어디까지 나누고? 판네스 세포고, 그 다음에 성체장 줄기세포는 수용체를 가질 뿐이야. 이렇게 수용체를 이렇게 가지고 판네스 세포는 더블유엔티를 분비하는 쪽이야. 그러니까 분비하는 거는 판네스 세포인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 이 관계야, 이 관계. 그래서 비유하자면은 칠판에다 써볼게요. 판네스 세포는 자, 더블유엔티라는 단백질을 일종의 야구공이라고 비유를 하자면은 야구공, 지원님? 판네스 세포는 더블유엔티를 분비한다. 즉 공을 던지는 자야, 받는 자야? 던지는 자니까 투수야, 포수야? 얘는 일종의 투수라고 할 수 있겠죠. 포수는 누구야? 이게 일종의 글러브. 이게 글러브야. 이게 글러브. 어? 글러브. 장갑이야. 그래서 이 새끼가 받, 던지면은 받는 거거든요. 얘는 투수야, 포수야? 얘는 포수 같은 거죠, 포수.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지금 이거예요. 더블유엔티라는 공을 던지면 얘가 받는 거예요. 자, 빨간 펜 들고. 빨간 펜 들고. 여기 이제 결합한다, 안 한다 할 때 이 결합이라고 하는 말이 지문 속에서 비슷한 말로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결합한다는 얘기는 얘가 던져서 받았다는 얘기거든요. 결합했다. 더블유엔티를 받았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러니까 결합이란 말은 분비했다. 부-, 분비되어서 받았다는 것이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자극을 받았다는 얘기고, 예. 그죠? 그 다음에 더블유엔티를 전달받았다는 얘기고, 더블유엔티가 활성화됐다는 얘기고, 지문 속에 나오는 얘기하고 단어들하고 다 연결할 수 있어요. 알겠어요? 또 하나 뭐 반응했다, 뭐 반응했다는 뭐 이런 말 다 비슷한 말이에요, 이게. 자, 아무튼 투수와 포수 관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성체장 줄기세포였거든요. 성체장 줄기세포는 투수다 포수다. 시작. 포수. 투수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선지로 다시 돌아와봐. 선지에서 분비하여 라고 나왔잖아. 분비하는 거는, 분비하는 거는 판네스 세포지 성체장 줄기세포가 아니거든요. 그쵸? 얘는 분비하는 쪽이 아니라 분비된 걸 받는 쪽이에요. 오케이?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일단 이것부터가 틀렸어. 자, 사 번 선지로 내려갑니다. 육모를 이루는 세포에다가 괄호 처리 딱 해보고, 육모를 이루는 세포 괄호 처리 딱 해보시고, 육모를 이루는 세포다. 필기한 걸 봐. 지원님? 자, 육모를 이루고 있는 거는 무슨 세포였죠? 현피야, 상피야? 상피, 상피세포. 그 다음에 소낭은 뭐가 이루고 있다? 성체장 줄기세포라고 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창자벽이 완성. 이거 있잖아. 필기한 걸 봐. 그러니까 육모를 이루는 세포는 뭐죠? 이거 왔어. 상피. 상피세포였어요. 일문단에 나오는 얘기잖아. 그지? 자, 상피세포는 소낭의 성체장 줄기세포가 분화하여 만들어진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핵심이 되는 단어는 뭐죠? 분화에다가 동그라미, 분화.
자, 지난 시간 필기한 걸 봐라. 보고 있니? 성체장 줄기세포가 뭐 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다고 그랬죠? 지가 지 자신을 똑 닮은 녀석을 낳을 수도 있고 딴 녀석으로 변화될 수도 있고 그랬죠? 지가 지를 닮은 녀석을 낳는다. 복제야 분화야? 시작. 복제. 자기 자신을 닮는 거는 복제도 복제. 자기가 아닌 딴 놈이 되는 걸 뭐라 그랬죠? 쪼개진다. 딴 놈으로 분화였어요. 이거 필기한 거 기억나니? 필기한 걸 봐. 자, 지문 속으로 한 번 더 갔다 올게요. 자, 마지막 문장을 얘기하는 건데 일 문단 마지막 문장. 자, 일 문단 마지막 문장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라고요? 음, 복제 분화라고 나와 있거든. 음. 그러니까 자기와 동일한 세포를 만든다 그러면 뭐라고? 복제라고 나와 있고, 딴 놈으로 바뀐다 그러면은 분화라고 나와 있잖아요. 보이죠? 오케이? 어. 자, 이렇게 이제 하나 확인하고, 그러면 이제 사 번 선지로 돌아오셔가지고 <clears throat> 자, 그럼 봐. 이 상피세포라고 하는 거는 이 성체장 줄기세포가 분화하여 만들어진다. 얘가 분화되어서 상피세포. 맞아요, 틀려요? 성체장 줄기세포가 분화된 게 상피세포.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상피세포는 성체장 줄기세포가 분화되어 만들어진다. 그쵸? 그렇잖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융모에서 만들어진 세포는 이라고 했어요. 융모에서 만들어지는 세포는 있어요, 없어요? 융모에서는 만들어지지 않아요. 만들어지는 건 어디에서 만들어져요? 소낭에서 만들어지죠. 이것부터가 틀렸어요. 뭐 소낭 쪽으로 이동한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소낭 쪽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고 소낭으로부터 이동되어 오죠. 이것도 틀렸어요. 음. 아, 엉망진창이에요. 이거 어떻게 고칠 수가 없어요. 이거 다 틀렸어요. 자, 이십일 번으로 내려갑니다. 기억을 유도하는 현상이 아닌 거 그랬어요. 기억을 유도하는 현상이 아닌 거. 기억이 뭔지를 지문 속으로 가서 확인합니다. 기억이 뭐죠? 분화냐, 분화냐, 복제냐. 기억을 봐.
분화.
분화라고 나왔잖아요. 분화, 분화. 그러면은 옆에다 쓰는 거야. 문제 옆에 분화라고 쓰는 거야. 분화. 분화라고 써보세요. 분화. 자, 분화, 분화. 아니, 덜 들어가서 그런가? 자, 분화라고 체크했죠? 그럼 분화를 유도하는 것은 이라고 위에다가 기억은 분화라고 딱 써보시고, 그럼 칠판 오른쪽으로 보는 거야. 그냥 깜빡거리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칠판 오른쪽으로 보는 거야. 분화에 해당하는 거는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분화는 왼쪽이 왼쪽. 어, 이거를, 이걸 보면은 이제 분화예요, 분화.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분화를 찾으라는 거야, 분화가 아닌 걸 찾으라고 하는 거야. 문제를 봐. 아닌 것은 이라고 있잖아요. 아닌 것은. <clears throat> 아닌 것은 이라고 했으니까 분화 쪽을 찾아야 돼, 분화가 아닌 쪽을 찾아야 돼. 아닌 것은 그랬으니까 분화가 아닌 쪽을 찾아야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정답을 찾으려면은 이쪽이 분화니까 이것에 해당되는 걸 찾으면 그게 정답인 거야. 오케이? 됐죠?
네,
됐죠? 자, 그럼 이제 하나씩 보는 거야. 일 번. 판네스 세포에 돌연변이가 생겨서, 자, 딴 걸 보지 말고 주어를 잘 봐야 돼. 더블유엔티 분비가 어떻게 됐다고?
중단,
중단이 됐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분비라는 말은 결합이라는 말하고 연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분비가 중단됐다는 얘기는 결합이 됐다는 얘기, 안 됐다는 얘기야.
안돼,
분비가 안 됐다는 얘기는 결합이 안 됐다는 얘기죠. 이게. 왼쪽 봐야 돼, 오른쪽 봐야 돼? 왼쪽 봐야죠, 왼쪽. 근데 우리가 찾는 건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
오른쪽이야. 그러니까 이건 답이 될 수 없죠. 왼쪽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갑니다. 물리적 거리에다가 괄호 처리 딱 해보고, 물리적 거리. 멀어진다라고 했는데, 멀어진다. 칠판을 봐. 이거는 이해를 하면 되는데, 칠판 봐봐. 이 포수하고 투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공을 받을 확률은 올라가요, 떨어져요? 떨어지지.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공을 던져서 받을 확률이 낮아지는 거잖아. 이해되죠? 결합이 돼, 안 돼? 어, 이거 결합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결합이 안 되는 거니까 칠판 보시고, 결합이 안 되는 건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지. 우리가 찾는 건 오른쪽이야.
오른쪽,
그러니까 이건 X지. 지문 속에 근거도 있어요. 올라가 봐. 바로 위쪽에 올라가면은 물리적 거리라는 표현이 그대로 나오거든요. 찾으면 돼.
일곱 번째 줄,
오케이, <laughs> 좋아. 일곱 번째 줄이냐?
삼, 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야, 정확하네요. 자, 그래서 물리적 거리가 왜 이렇게 난 안 보이지?
멀어짐, 거리,
오케이. 아, 멀어지면 오케이. 멀어지면. 잘했어요. 지원님? 어, 영지가 매력이 있더라고요.
와,
매력이 있더라고. 굉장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무슨 매력이요?
아, 그 힘든 질문 하지 마시고요. 아, 하여튼 매력적이다. 매력적이다. 자, 멀어지면이라고 나왔잖아. 멀어지면이라고 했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결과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clears throat> 밑으로 내려가면 분화란 말이 나오잖아요. 멀어지면 분화다. 보이죠? 근데 우리가 찾는 건 분화가 아닌 걸 찾는 거거든요. 기역이 아닌 거. 그죠? 맞죠? 그러니까 얘는 될 수가 없죠. 이건 분화에 해당하는 거니까 X예요. 이렇게 이제 직접 찾아도 되고, 방금 얘기한 것처럼 포수 투수 거리가 멀어진다라고 생각해도 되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갑니다. <clears throat> 민서님, 새벽 서자 민서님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성체장 줄기세포가 있잖아요? 그럼 베타카테닌의 인산화가 일어나, 인산화에다가 동그라미 딱 할 거야. <clears throat> 그럼 칠판 보면은 인산화가 지금 일어난 거야, 일어나지 않은 거야? 활발하게 일어난다니까.
이런,
인산화 O야 X야? O야. 그럼 칠판 왼쪽 오른쪽? 왼쪽이잖아요. 우리가 찾는 건 오른쪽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얘는 X예요 또. 다음 <clears throat> 사 번.
다시 민서님, 이제 진짜 진짜 이걸 네가 맞춰보는 거야. 이야기해보는 거야. 자, 지에스를 억제한대요. 억제. 그럼 이거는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coughs> 지에스를 억제하는 거니까 오른쪽이네. 억제니까. 그쵸? 우리가 찾는 거 이거 맞네. 맞나요? 첨가한다 라고 했으니까. 그쵸? 얘를 체크하면 되겠네요. 그럼 이제 오 번까지 맞아볼 거예요. 자, 더블유엔티 수용체 돌연변이가 생겨가지고 말이죠. 자, 결합하지 못한다라고 했으니까 오, 이건 간단하다. 결합 X니까 칠판 왼쪽 오른쪽? 왼쪽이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찾던 건 오른쪽이라서 사 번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죠? 자, 이십이 번으로 갑니다. 가장 적절한 걸 찾는 건데 모든 선지 오엑스 근거 찾기 해본 거랑 비교해 보는 거야 이거. 지원님? 영지 지원. 아, 지지 커플. 이거 괜찮네요. 지지 커플. 어떻습니까? 지지? 어, 좋네요. 어, good game. 지지. 어, 이것도 괜찮고요. 네, 지지, 지지 커플. 인정. 자, 일 번. <clears throat> 자, 얘가 감소하면 창자에서 양분의 흡수가 증가하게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잘 보세요. 성체장 줄기세포 감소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똑같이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양분의 흡수 이게 증가다라고 했어요. 이상하지 않아요? 자, 칠판 봐. <clears throat> 아까 우리 봤던 거예요. 성체장 줄기세포가 많아지면은 분화나 복제가 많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성체장 줄기세포가 늘어나면은 분화가 많이 일어나서 상피세포 늘어나 줄어들어? 늘어나겠죠. 상피세포가 늘어난다는 거는 그게 이루고 있는 그 위, 그게 이루고 있는 전체인 융모도 늘어나겠죠. 그럼 융모가 늘어나면은 창자의 흡수력이 올라가요, 떨어져요? 올라가게 되겠죠. 이렇게. 이해돼요? 요거거든요. <clears throat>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이해되죠? 이 관계야, 이 관계. 그래서 얘가, 근데 얘는 <clears throat> 지금 감소한 상황이잖아요. 그 거꾸로 감소하면 어떻게 돼? 얘가 감소하면은 복제든 분화든 줄어들 거고 상피세포 줄어들고 융모수 줄어들어서 흡수력도 낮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양분 흡수가 증가야, 감소야? 감소. <clears throat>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어, 그러니까 모든 그 출발점이 뭐냐면은 용, 융모가 짱짱해야 창자 흡수를 잘. 여러분 지금 왜 속이 더부룩해? 융모에 탈이 난 거거든. 융모에. 아, 네가 융모 망쳤다고? 아, 모의평가? 융모? 어, 융모도 망쳤는데 네 뱃속에 융모도 탈이 난 거야. 융모에 이상이 있어. 그러면 소화가 잘 안 되는 거거든요. 융모 개수가 충분하지 못해. 그 왜 충분하지 못해? 상피세포가 부족해서. 상피세포는 왜 부족한데? 성체장 줄기세포의 분화가 덜 일어나서. 오케이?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자, 그래서 더부룩한 배를 딱 쓰다듬으면서 생각하는 거야. 아, 내 뱃속에서 성체장 줄기세포가 늘어나기를 멈춘 거야. 이렇게. 알겠죠? 아, 내 뱃속에서 육모가 줄어들었군. 알겠죠? <laughs> 네, 알겠죠? 자, 이 번 선지로 가겠습니다. 더블유엔티 신호전달을 조절하여, 이건 중요한 내용이 아니죠. 골다공증에다가 동그라미. 자, 요거 저하고는 어울려요, 어울리잖아요. 선생님하고는 일도 관계가 없는. 대체로 이제 뭐 원장님들 두 분 하고 좀 염려하실 때가 된 거죠. 칼슘 보강제가 좀 필요하겠죠.
쌤도 슬슬.
지금 여러분 스승의 날 선물하려면 뭘 하는 게 제일 좋겠어요? 원장님들한테는 칼슘 보강제가 필요합니다.
어허.
뭘 예방하기 위해서? 골다공증. 골다공증이 뭐죠? 뼈가 비었다는 얘기거든요. 뼈가 좀 약해졌다. 알겠죠? 그러니까 무릎이 시린 건 뭐죠? 골다공증 좀 의심해 봐야 됩니다. 자, 여러분 선물로 뭐가 제일 좋다고요? 칼슘 보강제입니다. 아무튼 골다공증은 지문으로 가는 거야. 똑같이 나왔어요. 지문에 가면은 자, 많을 때야 적을 때야. 시작. 적을 때. 지나치게 불활성화, 활성화가 안 될 때 뭐라고 그랬니? 골다공증. 이거 보이지? 이거 그대로 찾으면 되지. <clears throat> 골다공증은 자, 지나치게 불활성화될 때야. 뭐가? 더블유엔티가 불활성화될 때. 그럼 불활성화니까 활성화는 결합 O잖아. 그치?
네.
그럼 활성화가 아닌 거니까 결합 X일 때를 얘기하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결합 X 쪽이에요. 왼쪽 봐야 돼? 오른쪽 봐야 돼? 그때는 왼쪽 봐야 돼요. 자, 골다공증이다 그러면 왼쪽이에요. 자, 선지로 갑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골다공증 자체는 골다공증은 왼쪽인데 왼쪽, 왼쪽인데 이걸 치료하는 약물을 약물을 판단해야 되거든요. 치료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이거는 결합이다 아니다. 골다공증 자체는 결합 X인 건데 치료하는 거니까 치료는 뭐야? 결합되지 않던 거를 결합시키는 거거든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결합되지 않은 상태가 문제여서 결합을 시키는 거야. 늘리는 거야. 더블유엔티를. 오케이? 공을 덜 받아서 생긴 병이기 때문에 공을 더 던져줘야 돼. 오케이? 이해되죠? 공을 더 던진 상태예요. 자, 그러면은 베타의 양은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왼쪽이 아니라 골다공증을 치료하는 거니까 오른쪽으로 봐야죠. 이해돼요? 어, 그래서 이제 베타카테닌의 농도는 증가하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증가시킬 것이다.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이렇게 판단하는 거야. 맞는 말이죠.
끼우 이해돼요? 오케이. 어, 누구야? 어, 너 아니야. 아, 너. <clears throat> 귀여움은 승규의 몫이야. 지원 알겠지? 어, 너는 뭐랄까 개그? 알겠지? 어, 영지 코드잖아. 어. 지지 커플 지지. 자, 삼 번 갑니다. 지에스 활성을 위해 필요한 단백질은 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봐. 지에스의 동그라미 활성이 활성. 억제가 아니라 활성. 지에스 활성이야. 칠판 봐. 지에스 활성이니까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활성이니까 왼쪽이죠, 왼쪽. 자, 이 녀석들은 자, 인산화된 자, 베타카테닌 단백질의 분해를 이라고 했는데, 자, 인산화된 녀석을 <laughs> 녀석의 분해를 막을 것이다 라고 했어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촉진이 촉진. 촉진인 건데 인산화된 베타카테닌의 단백질의 분해를 막을 것이다 그랬어요. 인산화가 되면 분해가 일어나는데 그 인산화를 막는다는 얘기거든요. 음, <clears throat> 인산화 자체를 막는 거야. 그러니까 인산화를 막는 거다. 어, 이쪽이 돼버려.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앞쪽은 지에스 활성이라서 왼쪽인데, 그쵸? 근데 이거는 뭐예요? 지에스 인산화된 베타를 분해를 막는다라고 했잖아요. 막는다. 그리고 이건 오른쪽이 되는 거죠. 활성화인데 막는다. 그러니까 불일치가 되는 거죠. 촉진이에요, 촉진. 지문으로 한번 가볼까요? 분해를 봐보세요. 분해. 지문 삼 문단 가셔가지고요. 그 분해라는 말을 그대로 찾아보는 거야. 분해. 자, 여기 보니까 자, 인산화된 거는 분해라고 나와 있잖아요. 칠판 보입니까? 여기 인산화된 것은 인산화는 곧 베타카테닌의 분해다라고 나왔어요. 보이죠? 그쵸? 그럼 이거는 이와는 달리 앞쪽이 뒤쪽이야. 앞쪽에 있는 정보라서 더블유엔티의 자극을 받지 않을 때라고. 즉 결합 O야 X야? 결합 X인 상태에서는 분해가 되는 거야. 이해되죠? 인산화가 되어서 분해가 되어 농도 낮아진다. 요거 보여요? 이해되죠? 이거였거든요. 이거 이거. 분해는 왼쪽이에요. 왼쪽. 분해는. 분해되지 않는 건 오른쪽이고. 이해되죠? 근데 지에스가 몽땅 늘어났는데, 그쵸? 분해가 많이 됐다. 그래서 그 결과 농도가 낮아지는 건데 여기는 분해를 막는다라고 하는 쪽이니까 이쪽하고 안 맞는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게 이제 지문속 근거예요, 이거는. 자, 그러면 다시 선지로 돌아옵니다. 선지로 오셔가지고 사 번 선지로 갈 거예요. 이제 사 번 선지. 자, 암에다가 동그라미 딱 할 거예요. 암에다가 동그라미. 암에다가 동그라미. 대장에 암세포가 생겼어요. 지문에 암이라고 적힌 걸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자, 삼 문단에 보니까 앞에 있는 내용이에요, 뒤에 있는 내용이에요. 이 문단, 이 문단에 뒤쪽에 골다공증이 있었고 앞쪽에 암이 있었거든요. 암이. 보이죠? 어, 암 있죠? 암은 그러면은 활성화 쪽이야, 불활성화 쪽이야? 지나치게 활성화.
그럼 활성화 됐다는 얘기는 칠판 보시고 활성화 됐다는 얘기는 결합이 됐다는 얘기 안 됐다는 얘기야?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칠판 왼쪽이 오른쪽이야. 오른쪽을 봐야죠. 오른쪽. 암은 오른쪽이에요 지금. 됐죠? 어, 골다공증은 왼쪽, 암은 오른쪽. 그럼 암이 이제 오른쪽인데, 자, 이 세포에 더블유엔티 처리를 하면 그랬어요. 처리를 한다는 얘기 무슨 말이죠? 공을 던진 거야, 던지지 않은 거야? 처리를 했다는 거는 던졌다는 얘기죠. 결합을 했다 안 했다? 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 써볼게요. 암은 결합이 심각하게 지나치게 많이 돼 있을 상태고 더블유엔티를 처리한다는 것은 결합을 한다는 거니까 정리하면 어떻게 돼? 결합이 너무 지나친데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또 결합을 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돼요? 결합돼 있는데 더 결합시킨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베타카테닌 양이 어떻게 될까라는 거거든요. 결합이 돼 있는 상태에서 더 결합했으니까 올라가는데 더 올라가겠죠. 이해돼요? 어, 베타카테닌 증가야 감소야? 증가가 되는 거죠. 증가. 줄어들 것이다. 늘어날 것이다. 더 늘어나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해되죠? 자, 그 다음 오 번. 자, 베타카테닌 유전자에 일어나서 베타카테닌 단백질의 디에스에 의한 인산화, 인산화에다가 동그라미. 일어나지 않으면이라고 했어요. 일어나지 않으면. 그럼 일어나지 않으면이니까 칠판 왼쪽 봐야 돼, 오른쪽 봐야 돼? 일어나지 않으면 오른쪽이죠. 그럼 성체장 줄기세포의 개수는 어떻게 되겠냐 이 말이에요. 그 성체장 개수, 성체장 줄기세포의 개수는 어떻게 되겠느냐. 그럼 이게 지금 복제냐 아니냐를 봐야 되거든요. 이거는 지금 복제는 누가 누구를 복제하는 거죠? 성체장 줄기세포가 자기랑 똑 닮은 녀석으로 복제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복제가 뭐야? 자기랑 닮은 걸 낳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성체장 줄기세포가 성체장 줄기세포를 낳는 걸 말해. 복제는. 오케이? 그러면은 이건 뭐야? 결합이 지금 인산화 X인 상태니까 결합이 되는 상태고, 즉 복제의 상태야 분화의 상태야? 복제의 상태이기 때문에 슝슝슝 낳겠죠. 자기 닮은 녀석을 계속 더 낳을 거라고. 이해돼요 안 돼요? 복제가 일어나 분화가 일어나? 복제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성체장 줄기세포는 따라서 늘어나요 줄어들어요? 늘어나게 되겠죠. 복제의 상황이니까. 상피세포로 만드는 게 아니라 지 닮은 녀석을 낳는 거야. 그래서 다음 페이지 첫 줄 보면은 감소하게 될 것이다? No! 증가하게 되겠죠. 감소가 아니라 증가. 이해돼요? 자, 이렇게. 머리 아프지? 골치 아프고. 거기 들어보세요. 이런 과정을 거쳐야 점수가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그 해설지를 보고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 끌려다니면 절대 안 돼. 네가 네가 머리를 써서 찾아서 네 손으로 발견하는 경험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그 맞았을 때의 쾌감이 엄청나요. <laughs> 맞았을 때의 쾌감이 엄청난다고. 오케이? 음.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자, 정신 차리시고요. 자, 정신 차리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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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팔 번. 팔 번 질문 보겠습니다. 팔 번. 음. 자, 팔 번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순서에 따라서 자, 일 문단 보시고요. 일 문단 보시고 자, 우리 피디님이 한번 일 문단 보시고 화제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화제가 뭡니까? 일 문단. 팔 번 질문. 자, 이런 일은 생기면 돼요, 안 돼요, 우리? 이런 일은 생기면 안 되겠죠. 변호사 찾을 일이 생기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 않죠. 그게 내가